고난주간이 시작이 되는 매우 뜻깊은 주일이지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눌 것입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는 겸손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겸손의 극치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사랑의 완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면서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은 겸손이 무엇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강렬한 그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제 오랜만에 배봉산 둘레길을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배봉산에 올라보니까 배봉산은 이미 약동하는 봄 기운으로 산 전체가 봄의 아우성이었습니다. 봄꽃이 활짝 피어났고 한창 여리고 여린 푸르른 녹색의 물이 가득 올라오는 배봉산을 보면서 야, 이 산이 한 달 전만 해도 앙상한 겨울과지만 가득했던 그런 산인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에서 생명의 아름다움과 생명의 약동을 보았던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단 며칠 사이에 이렇게 산이 바뀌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문득 겸손은 겨울산과 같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명이 모두 사라져서 오직 죽음처럼 보이는 그 겨울산, 그런데 그 겨울산에 생명이 가득 담겨 있었고 때가 되니까 그 생명과 아름다움이 온 세상을 가득 메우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겸손은 바로 이와 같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제 마음 가득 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겸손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져오신 겸손은 예수님의 전략이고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세상은 온통 승리의 소리, 성공의 소리, 군림과 우러러봄의 소리로 가득합니다. 그런 세상을 향하여서 주님은 낮고 낮은 겸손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 겸손을 보여주십니다. 낮고 보잘것없기 때문에, 하찮아 보이기 때문에 우스꽝스럽기까지 한 나귀 새끼를 예수님은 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모습은 우리에게 뭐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프레임을 바꾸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승리와 군림의 프레임으로 가득한 세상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낮은 자, 겸손의 프레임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고백을 해온 혹은 우리가 가장 많이 이야기해온 그러한 말 중에 형용모순이 되는 말이 있습니다. 섬기는 왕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섬기는 왕이라고 하는 말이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왕이면 왕이지 섬기는 왕이 어디에 있습니까? 왕은 군림하는 존재이고, 왕은 억압하는 존재이고, 왕은 강제하는 존재이고, 왕은 무언가를 강제로 빼앗을 수 있는 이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가리켜서 섬기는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바라보면서 의아해 하는 것입니다. 왕으로 왕의 도성에 입성하는 분이 왜 위풍당당한 백마와 같이 멋진 말을 타고 입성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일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왜 그랬는지 잘 알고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세상이 인정하는 힘과 능력과 높아짐의 프레임을 지금 전복하고 계시는 겁니다. 세상의 프레임은 예수님이 아니어도 얼마든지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은 마치 중력을 거스리는 것과 같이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잘 배웠고 잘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높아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갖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어필하는 것이 세상을 사는 바른 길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배워왔고 그렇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걸 지금 엎어 놓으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깊이 생각을 해 보십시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이 일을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셨던 방식으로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생각하십시오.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셨으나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고 그 지위의 이익을 고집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조금도 고집하지 않으셨습니다. 때가 되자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한 특권을 버리고 종의 지위를 취하셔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되셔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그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자신을 낮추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분은 특권을 주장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심 없이 순종하며 사셨고 사심 없이 순종하며 죽으셨습니다. 그것도 가장 참혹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개역개정판에는 이 본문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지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예수님은 겸손의 화신으로 오셨지요. 그 겸손의 화신으로 오신 예수님의 인간됨과 그분의 십자가 사역을 이보다 잘 설명하는 말씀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빌립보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구나. 한겨울, 생명의 기운이라고는 전혀 없이 혹한의 바람이 휘몰아치는 배봉산 산자락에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새봄의 아름다움을 여기서 볼 수 있겠느냐? 아름다운 봄꽃의 향기와 싱그러운 녹색의 향연을 볼 수가 있겠느냐? 이 겨울산에서 바람이 살랑거리고 꽃비가 눈부시게 흩날려 앞을 가로막는 그 봄의 절정을 네가 볼 수 있겠느냐? 나는 내가 그것을 보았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나와 함께 노래했으면 좋겠구나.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겸손에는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생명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겸손에는 생명은커녕 사랑은커녕 건드리기만 해도 부러져 버릴 것 같은 겨울 삭정이만 보이는 겁니다.
꽁꽁 얼어붙은 겨울산에서 봄의 생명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까? 만약에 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주님이 가져오신 겸손을 통해 가지고 생명과 사랑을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예수님이 가져오신 이 겸손을 보다 잘 이해를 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겸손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는 게 큰 유익이 됩니다. 이사야는 고난받는 종의 노래를 세 군데에서 부르고 있는데 세 번째 노래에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0장 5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여러분, 이 노래는 하나님의 종에 대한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아가지고 구원의 역사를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메시아를 가리키는 그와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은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학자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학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에게 학자들의 혀를 주신대요. 그리고 그의 귀를 열어 주신대요. 여러분, 학자가 되는 길이 뭔지 아십니까? 먼저 듣는 것을 배우는 겁니다. 오실 메시아는 학자의 혀를 가졌습니다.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듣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귀를 열고 듣는 자가 되어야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총생애를 33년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예수님은 30년간 먼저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30년 동안 들으시고 그런 후에 말씀하시고 그런 후에 행동을 하셨습니다. 제대로 듣지 않으면 제대로 말할 수가 없는 거지요. 제가 지난주에 장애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었는데 21년 전 이야기 한 토막을 여러분과 더 해보려고 합니다. 2001년도 2월 달에 지하철 오이도역에서 장애인 리프트가 그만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장애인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던 70대 장애인 부부가 7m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부부 가운데 부인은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다리가 몇 군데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지만 살았습니다. 이 사고를 계기로 장애인 이동권 연대라고 하는 단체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서울역에서 장애인 30여 명이 휠체어를 타고 서울역 철로를 점거했습니다. 그리고 외쳤지요. 장애인도 이동할 권리가 있다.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서 최초로 장애인 이동권에 대한 주장을 공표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 일로 시위를 주도했던 박경석이라고 하는 분이 철도법 위반으로 법원에서 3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박경석 씨는 이 판결을 받아 들고서는 내가 차라리 노역형을 살겠습니다. 이리고서는 구치소에 수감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영등포 구치소에 수감이 되었는데 이 구치소에서 선교 활동을 하던 몇 명의 목사님들이 계셨습니다. 박경석 씨의 그와 같은 모습을 보고서는 아이고, 우리 교도소에 전혀 장애인들을 수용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없는데 이 1급 장애인이 왔으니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래서 이분들이 참 마음을 아파하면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기도를 하다가 이 목사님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박 씨의 벌금을 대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목사님들은 장애인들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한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었지요. 여러분, 저는 그 당시 영등포 구치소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목사님들의 모습이 바로 듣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듣는 겁니다. 이게 겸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 메시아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말해주지 않습니까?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알아들어야 됩니다. 듣는 자가 겸손한 자입니다. 오늘 나는, 오늘 우리 공동체는 무엇을 듣고 있나요? 예수님은 30년 동안 들으셨습니다. 사람들의 고통을 들으셨고, 신음을 들으셨고, 그들의 꿈을 들으셨고, 그들의 좌절을 들으셨고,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겸손히 듣고 들은 예수님께서 마침내 말씀하셨고 행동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겸손의 마지막 결론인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이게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의 나라에 참여해라 초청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나라는 누가 참여할 수 있습니까? 겸손한 자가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가장 겸손한 자. 가장 겸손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십자가는 겸손을 이해해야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도구이지요. 주님의 지극한 사랑이지요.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 어느 누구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자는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가 뭐냐? 다시 한번 물어봐야지요. 십자가는 주님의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전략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 십자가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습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십자가처럼 미련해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지요. 여러분, 한국감리교회는 다른 장로교회들처럼 이제 목회자를 이렇게 모실 때 청빙제가 거의 뿌리를 내렸어요.
감독 파송제는 그 흔적만 남아 있게 되었지요. 그러나 우리 감리교회의 뿌리는 파송제이기 때문에 감리교 목사들 의식 속에는 이 파송제에 대한 DNA가 깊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단 목회자들에 비해 가지고 감리교 목사들의 의식 속에는 아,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로 나를 파송해 주셨지 라고 하는 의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도 그런 의식이 강한 편인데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에 종종 걸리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상황을 보면 어떤 교회는 역사도 있고 교세도 웬만하고 목회할 만한 그런 교회가 있는가 하면은 아주 작은 교회, 연약한 지체를 가지고 있는 그런 형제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목사들의 그런 그 상황을 보면은 그래도 좀 웬만큼 교세가 되는 그런 그 교회의 목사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깨에 힘을 주고 다른 목사들 앞에서 자기를 주장하는 자세를 자꾸 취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작은 교회, 거기에서 목회하는 목사들은 괜히 힘이 빠지고 때로는 주눅이 든 것처럼 보이는 이런 때도 있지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굉장히 속상해 왔습니다. 화도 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요, 제 연배가 상당히 됐더라고요. 제가 이제 선배 반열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제 동료들이나 제 후배 목사들에게는 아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맡고 있는 교회는 그대의 교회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많기 때문에 혹은 탁월하기 때문에 이런 교회에 담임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저 하나님이 은총을 베푸셔가지고 이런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 말고 다른 목사에게, 다른 사람에게 맡기면은 나만큼 목회를 하지 못할까? 그렇지 않다는 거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금방 알 수 있지 않아? 신앙적으로 고백을 하면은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그냥 세상적으로 말을 하면은 운이 좋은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우리 겸손하자고. 그러니까 주눅들지 말자고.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목사야말로 누구보다도 십자가의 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십자가의 핵심은 겸손입니다. 겸손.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는 거지요. 여러분, 십자가를 짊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겸손의 길을 기꺼이 걸어가는 겁니다. 겸손함으로 십자가의 능력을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조금 서둘러서 오늘 호산나를 외치는 사람들의 찬양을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제자의 온 무리가 길 위에 옷을 폈습니다. 그리고는 손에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큰 소리로 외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너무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노래지요. 그리고 이 노래는 우리가 계속해서 불러야 하는 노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의 온 무리가 부르는 이 노래를 외면을 하셨습니다. 거절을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제자의 무리가 기대한 왕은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하는 정복자 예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틀림없는 왕이었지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유대 민족의 메시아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예수님을 열렬하게 환영을 한 겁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그와 같은 제자들의 온 무리가 부르는 찬송을 거절하십니다. 그 거절의 표가 뭘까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왕이 아니다. 나는 너희가 기대하는 그런 왕이 아니다.
오늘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는 사람들의 기대, 그들의 외침, 그들이 흔드는 종려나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손에 종려나무가 들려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우리가 원하는 그 예수상을 가지고 손을 흔들면서 열렬하게 찬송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단 한마디 말씀이 뭐예요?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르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게 무엇입니까? 겸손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겸손을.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도 저를 비롯해서 여러 교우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는 겸손에 대해서 믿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십자가를 믿으십니까? 그러면은 예, 십자가를 믿지요. 이렇게 대답해요. 여러분, 겸손을 믿으십니까? 그러면은 겸손을 믿는다고 쉽게 대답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겸손에 대해서 회의합니다. 겸손을 믿지를 않습니다. 겸손하면 일이 될까? 겸손하면 성공할까? 겸손하면 생명을 얻을까? 혹시 겸손하면 실패하는 거 아닐까? 혹시 겸손하면 아주 우습게 여김당하는 거 아닐까? 겸손하면 이러다가 죽는 것 아닐까? 여러분, 왜 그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겸손을 우습게 여기고 겸손을 패배의 언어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마치 겨울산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일러주셔요. 봐라. 모든 게 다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새싹이 날 거란다. 여기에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날 것이란다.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눈에는 그 아름다운 새싹과 그 아름다운 꽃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냥 똑 부러질 것 같은 삭정이, 생명이라고는 깃들어 있을 것 같지 않은 그런 나뭇가지만 보인단 말이지요. 예수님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봄이 오면은 보잖아요. 그래서 알잖아요. 그 봄의 경이로움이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 마음이 흥분해가지고 너무너무 찬란해가지고 너무 기뻐하잖아요. 겸손을 믿는 게 이와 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겸손, 세상의 눈으로 보면 도무지 도무지 그 안에 무슨 생명이, 그 안에 무슨 아름다움이, 그 안에 무슨 축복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주님 오늘 말씀하셔요. 너희가 십자가를 믿느냐? 그건 바로 겸손을 믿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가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능력입니다. 이 겸손을 온전히 믿고 받아들임으로 십자가가 우리 삶의 능력이 되어서 진정으로 환호하며 생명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십자가가 겸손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 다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 겸손을 우리가 취할 때 세상은 어리석다고 이야기하고, 세상은 바보 같다 이야기하고, 세상은 무기력하다고 우습게 여깁니다. 그러나 그 겸손에 주님의 생명, 주님의 사랑, 주님의 능력, 주님의 축복이 담겨 있는 줄로 분명 믿사오니 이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진정한 왕으로 주님을 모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축복의 주인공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